아이패드 프로, 에어, 미니, 기본 어떤 아이패드를 사는 것이 좋을까요? 물론 가격을 빼면 당연히 프로가 좋습니다. 하지만 비싸요. 아이패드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기종에 따라서 큰 차이를 느끼기는 쉽지 않습니다. 가장 싼 아이패드를 사도 기본적인 기능은 전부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프로를 사야 아이패드를 잘 활용할 수 있다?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 라인업을 비교해보고 어떤 아이패드가 가성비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패드는 가장 좋은 프로, 중간인 에어, 보급형인 그냥 아이패드가 있고 별도의 포지션인 미니가 있습니다. 프로부터 살펴보면 프로는 현 시점에서 가장 좋은 성능과 가장 최신의 기술을 전부 넣은 제일 좋은 아이패드입니다. 항상 애플에서 만든 최신 칩셋과 최신 디스플레이 기술이 들어가죠. CPU는 맥북에도 들어가는 M5 칩셋이 탑재되어 있어서 맥북이랑 성능이 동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모든 기능들이 적용되고 그래서 제일 비싸죠. 아직까지 프로에만 120Hz 디스플레이 주사율, OLED 디스플레이, 4개의 스피커, 얼굴인식 Face ID 등의 기술이 들어갑니다. 소비자들이 없으면 불편하다고 느끼는 몇몇 기능들을 프로에만 넣어두고 프로를 사라고 유도를 하는 거죠. 하지만 이 기능들이 없어도 괜찮다면 꼭 프로를 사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에어를 살펴보면 프로에서 앞서 말한 몇 가지 기능들이 탑재가 되지 않은 제품입니다. 지문인식 터치 ID로 잠금 해제를 해야 하고 60Hz 주사율이어서 민감하신 분들은 화면 delay가 느껴지고 화면의 선명함도 LCD 디스플레이라 OLED보다는 덜 선명합니다. 스피커도 두 개만 달려있어서 출력이 조금 딸리고요. 디자인도 프로는 정말 얇은데 프로보다는 두껍고 화면의 베젤도 있는 편입니다. 성능은 당연하게도 프로보다 더 낮은 M3 칩셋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보통 프로에 먼저 칩셋이 탑재가 되고 나서 새로운 프로가 나올 때 에어가 그 이전 프로의 칩셋을 따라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일반 아이패드는 프로, 에어에 있는 기능들을 많이 빼고 저렴하게 나온 제품입니다. 화면과 디스플레이 유리가 붙어있는 느낌을 주기 위한 laminating 처리도 되어 있지 않고 자세히 들여다보면 화면과 유리가 떨어져 있는 듯한 저렴한 느낌도 줍니다. 디스플레이 색 영역도 P3가 아닌 sRGB라서 정확하고 선명한 색감을 내주지 않습니다. 또 디자인도 에어보다 더 투박하고 애플 펜슬도 옆에 자석으로 붙지 않는 등 불편한 제약사항이 많습니다. 또한 CPU도 노트북 CPU가 아니라 아이폰에서 1, 2년 지난 예전 CPU가 탑재되기도 하고요. 현재는 22년도에 출시된 아이폰 14 프로에 탑재가 되었던 A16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패드 미니는 계속 매년 업그레이드가 되는 제품이 아닙니다. 화면이 아이패드 중에서는 많이 작아서 특정 소비자들을 만족시켜줄 제품입니다. 8.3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해서 다른 아이패드보다 작습니다. 아이패드 미니도 프로급 성능을 탑재해주지 않고 전반적인 디자인은 에어랑 비슷한데 에어를 작게 만들어 놓은 느낌이고 성능은 아이폰 15 프로에 A17 프로 칩을 탑재했습니다. 화면이 작아서 일반 아이패드보다 휴대하기 좋고 아이폰보다는 화면이 커서 게임 등으로 사용하기에는 딱 중간 정도의 느낌이긴 합니다만 오히려 요즘은 아이폰 17 프로 맥스 같은 큰 휴대폰이 점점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오히려 휴대폰이 아이패드 미니보다 주사율도 120Hz에 여러가지 성능도 좋고 카메라도 좋아서 아이패드 미니는 애매한 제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패드의 차이점을 알아봤고 가격 차이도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저렴한 와이파이 모델 옵션 추가 안한 기준으로 프로 11인치는 155만 9천원, 에어 11인치는 94만 9천원, 기본형 아이패드는 52만 9천원, 아이패드 미니는 74만 9천원입니다. 여기에 cellular 데이터를 넣고 용량 추가를 하고 하면 10만원에서 20만원씩 더 추가가 되죠. 그래서 프로랑 기본형 아이패드랑 100만원이 넘게 차이가 나고 아이패드 에어랑도 60만원이 차이가 납니다. 아이패드 프로에서 넷플릭스, 유튜브 보고 게임하고 메모장에 애플 펜슬로 필기 메모하고 공부하거나 강의 들을 때 PDF 열어서 확인하고 이런 작업들이 에어 기본형에서 아예 작동이 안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파이널 컷 프로 등 영상 편집 앱같이 성능이 많이 필요한 일부 앱들은 기본형에서는 작동을 안하는 경우가 있지만 그 앱들 또한 에어에서는 동일하게 작동합니다. 그래서 결국 내가 사용할 때 약간의 불편함만 참을 수 있다면 에어를 사도 아이패드를 잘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유튜브를 보고 넷플릭스를 보고 인터넷 검색하는 용도면 더더욱 에어까지 살 필요도 없고요. 결국 중요한 건 내가 아이패드를 어떻게 쓸 건지예요. 그림을 매일 그리고 영상 편집을 매일 하고 디자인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면 프로까지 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또 기본형은 애플 펜슬도 옆에 부착이 되지 않고 화면 품질도 좀 많이 떨어져서 여러가지로 에어보다는 불편한 점이 있죠. 그래서 프로와 기본형의 중간에 있는 제품이 바로 아이패드 에어입니다. 120Hz 주사율과 얼굴인식 Face ID가 안되는 것만 참으면 프로와 동일하게 사용 가능하면서도 60만원이나 저렴하고 여러모로 밸런스가 잘 잡힌 제품이에요. 아이패드를 처음 구매하시거나 어떤 모델을 사야 할지 아직 고민 중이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를 꼭 참고해보세요. 필요 이상으로 비싼 모델을 사서 후회하기보다는 사용 패턴에 맞는 현실적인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